뇌졸중이나 심근경색 등 갑자기 찾아오는 질병의 구십 퍼센트는 혈관에서 시작됩니다. 자연이 만든 다섯 가지 차로 혈관을 뻥 뚫는 법 지금 공개합니다. 일. 칡차. 중성지방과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줘 혈관을 부드럽고 넓게 만들어줍니다. 이. 구기자차. 피를 맑게 하고 혈압을 안정시켜줍니다. 간 건강도 함께 챙길 수 있어요. 삼. 서리태차. 식물성 단백질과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혈관 노화와 염증을 줄여줍니다. 사. 생강차. 혈류를 촉진해 말초혈관까지 따뜻하게 염증 억제 효과도 강력합니다. 오. 헛개나무차. 혈관 속 독소와 염증을 청소해주는 자연의 해독차. 하루 한 잔으로 당신의 혈관이 십 년은 젊어집니다.